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포항 앞바다에서 9명이 타고 있던 27톤급 어선 광제호가 전복돼 4명이 숨지고 2명이 실종됐습니다.
해경은 선박 신호장치도 없이 지나치게 많은 어구를 싣고 운항하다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구체적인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30일 포항 호미곶 앞바다에서 침몰한 27톤 통발어선 광제호가 구룡포항으로 예인됐습니다. 해경은 본격적인 선체 내부 수색에 나섰지만 아직까지 실종자 2명은 찾지 못했습니다. 광제호는 새벽 4시 반쯤 동해 한가운데서 전복됐는데 구조 신호를 보내는 V패스가 없어 인명피해를 키웠다는 지적입니다. 현행법상 V패스 등 어선 위치 발신장치 설치는 의무사항입니다.
조타실에 보면 버튼 하나만 누르면 해경이 바로 연락이 바로 된다 그러더라고. 그 시간 자체가 4시 반에 침몰돼가지고 8시간 지나서 구했다 그러더라고. 그것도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사고 당시 동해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었던 데다 사고 지점은 소용돌이가 자주 발생한 곳이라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사고가 거기서 제일 많이 난다고 대보에서. 배들이 보면 항상 거기서 사고가 제일 많이 난다고.
배 내부에서는 통발과 밧줄 등 10여 톤에 이르는 어구가 발견됐는데 해경은 어구 과적으로 배가 균형을 잃고 파도에 휩쓸린 건 아닌지 수사에 나섰습니다.
어선 위치 발신 장치가 미작된 부분과 선박에 어구가 과적이 돼 있다는 부분에서 유족들이 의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밝혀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편 광제호 사고 하루 만에 포항 구항에서 발생한 선박 충돌 사고로 2명이 숨지고 1명이 실종되는 등 동해안 선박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미쁨입니다.